이렇게요?
안녕하세요, 과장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 영업인의 일상 하루를 이제 일창막하게 되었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소감이요. 일단 저를 찍는 거니까 좀 약간 긴장도 되고, 약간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또 부담도 되고, 또 오늘 찍은 영상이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하기도 하네요.
저희가 지금 가고 있는 곳은 어딘가요?
저희 시에뜨 대리점에 방문을 할 예정인데요.
네.
오늘 대리점은 제가 보통 평상시에 제 거래처 방문하는 거래처들이고, 대리점에 가서 영업 현황이라든지 물건 판매, 그 다음에 동향, 그 다음에 또 어떠한 또 제품에 대한 문의, 그 다음에 의견, 이런 것들을 좀 수렴하는 그런 영업 활동이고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저널에 대한 매출이라든지 이런 관련된 돈 관련된 내용들, 그래서 이런 전반적인 내용들을 상담하고 말씀 나누고 그렇게 하는, 네, 거래처 방문하는 날입니다. 대리점들도 월에 2회, 3회 방문하는 게 아니라 보통 월에 1회 정도, 월초, 월말, 그 다음에 이렇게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스케줄을 보면 보통 첫 주는 이제 서울, 경기, 인천 지역에 대한 매장들을 좀 순회하고요. 둘째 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담당 지역이 경상도인데, 경상도 지역을 이제 출장으로 4박 5일간 순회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셋째 주에도 이제 서울, 경기, 인천 지역을 순회하고, 마지막 주에는 이제 제가 강원도를 순회하는 일정으로 보통 월이 반복적으로 이런 스케줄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약간 쇼맨십에 가까운 거죠. 근데 거기서 일반 매니큐어하고 동떨어지게끔 펄을 내다 보니까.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뭐 특이사항 있으면 보시고 연락 주세요. 네, 네, 들어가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첫 일정이 끝난 건가요?
네, 오늘 첫 일정 끝났고 이제 두 번째 매장으로 갈 텐데요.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대리점 사장님께서 요즘 이런 시장의 흐름이라든지 제품 제한 이런 것들을 좀 주로 많이 상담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다음 매장으로 넘어갈 테니까요. 또 다른 매장으로 넘어가 보시죠. 네.
현재 직무가 영업을 하시는 거잖아요.
네.
그럼 영업사원의 장점과 단점이 있나요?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데요. 극단적인 장점이라고 하면 어쨌든 한 공간에 계속 오래 상주하면서 근무를 하지 않다 보니까 답답함이 좀 없고, 그 다음에 뭐 비가 오던 날씨가 좋던 어쨌든 야외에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그런 계절 변화, 또 지방 같은 데 다닐 경우에는 이제 날씨 계절별로 그런 낙엽도 이제 9월이잖아요. 10월 낙엽도 보는 재미도 있고, 봄 되면 벚꽃 보는 풍경 재미도 있고, 그다음에 항상 뭐 회사에서 근무한다면 구내 식당을 조금 다녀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 정말 맘만 먹는다면 원하는 곳에 근처에 맛집들도 좀 다닐 수도 있고, 또 이런 것들이 좀 좋은 것 같고요. 단점이라고 하면 또 장점과 좀 상반되는데, 차에서 또 너무 오랜 시간을 근무하다 보니까 좀 피곤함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피로도가 좀 높은 편이고요. 그리고 항상 좀 긴장하면서 운전을 해야 되는데, 전화 주문이라든지,
한 것들이 또 있나요, 혹시?
일단은 오늘 먼저 접수된 거는 지금 편안하게 저 원래 만나셔서 얘기하는 거죠.
이게 왜 하는 거예요?
이거 그냥 회사 저희 그 유튜버나 인스타 하는데 그냥 영업사원의 하루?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찍는 거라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밀크쉐이크 쓰시는 분들은 빠르게 잘 들어가는 것 같고, 그렇지 않은 데들은 안 쓰시던 거니까 조금 애매하시는 것 같고,
네. 아예 이게 그러니까.
두 번째 거래처를 들렸다가 이제 끝났는데 점심은 언제 먹으러 가나요?
이제 먹으려고 하는데요. 보통 이렇게 다니다 보면 보통 일반 회사 다니시는 분들 점심시간 보통 12시, 1시잖아요.
네.
저희는 이렇게 또 다니다 보면 이렇게 2시가 다 돼서 일이 점심시간을 이제 못 맞추고 이 시간에 갈 때도 있고, 또는 12시 전에 또 밥을 먹어야 되는 일도 생기고, 또 다음 스케줄이 좀 바쁘게 있으면 또 식사를 못 먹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아무튼 운전을 오래 하시는데 치질은 없으신가요?
치질이요. 뭐 운전을 많이 해서 현재는 뭐 치질이 있다거나 뭐 그런 불편함은 없는데, 제가 운전과 상관없이 이전에 좀 그런 아픔을 겪은 적이 있어서 지금은 완전히 치료 잘 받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마지막 대리점 어디 지역으로 가는 건가요?
좀 나름 핫한 망원, 망리단길에 있는, 네, 저희 시에뜨 대리점에 지금 방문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사장님.
아, 예.
네. 다니다 보니 시간이 계속.
아니, 아니, 상관없어요.
네네네. 펌할 때도 본드 쓰고 탈색할 때도 본드 쓰면 머리 손상을 방지해줘요.
요즘 맨날 맨날 이거 보고.
<laughs> 머리 손상을 방지해줘서 그거 본드가 도매상에서는 좀 인기가 많아요.
예.
가격이 저렴해서. 맞습니다.
그렇죠. 명절 잘 보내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가장 편한 것 같아요. 맞죠?
저요? 저도 사장님 너무 말씀 잘해주셔서 저 좋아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예, 그래요.
오늘 이렇게 일정이 마무리되었는데 하루 종일 촬영을 같이 다녀보니까 어떠셨나요?
일단 혼자 다니는 것보다 같이 다니는 게 조금 더 즐거웠고 좀 적막하거든요, 혼자 다니면. 근데 혼자 다니는 것보다는 지금 좀 좋았고 외롭지 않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빡빡한 일정인데 재밌었던 것 같고 또 기회가 된다면 좀 다른 컨텐츠로도 찍어보고 싶은 생각도 있네요.
오늘 하루 운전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